임한석의 생활역학 교실 임한석입니다. 자, 오늘도 어, 사주를 어, 한 명 어, 꺼내죠. 자, 몇 년도 남자, 몇 년도 몇 월 며칠 몇 시 이러면 이제 사주가 나옵니다. 어, 이제 그 제 이제 동영상 이거 이제 보시는 <laughs> 분들이 어, 어떨 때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니, 어떨 때는 이제, 어, 발효 미생물, 어, 저희들 이제 유익균 이러면서 이제 제가 이거 판매하는 회사의 대표입니다. 어, 요거 이야기하다가 어떨 때는 또 사주팔자, 어, 뭐 이것도 이야기하고, 어, 넌 도대체 직업이 뭐야? 어, 뭐 이렇게 이제, 어, 전화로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 어, 근데 뭐 제가, 어, 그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하겠습니다. 이제 요즘은, 어, 직업이, 어, 두 개, 어, 세 개, 심지어 네 개인 사람들도, 어, 여러분 주변에, 어, 뭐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세상이 멀티미디어 세상이에요. 모든 것이 이제 특정한 하나, 어, 나 이거, 이것만 잘해. 다른 건 난 몰라. 어, 이런, 이러면 못 먹고 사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잘하고, 어, 요것도 잘하고, 어, 다방면에 이제 여러 가지 재주를 가진, 어, 그런 사람들이 이제 환영을 받는 이제 그런 세상이죠. 어, 저는, 어, 뭐, 이제 거기에, 어, 조금 뛰어났을 뿐입니다. <laughs> 그리고, 어, 이게 하루아침에 안 됩니다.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그게 제가 노력을 해가지고, 어, 오늘 여기까지 이제 온 사람이죠. 다는 이제, 어, 제가 발효 미생물, 어, 이거 판매하는, 어, 일이, 어, 제 전체 일이 한 구십 퍼센트 돼요. 어, 근데 사주팔자, 역학 이거는 제 전체 일이 한 십 퍼센트 또, 어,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오랫동안, 어, 제가 어릴 때부터 뭐 저희 아버님이 한약국을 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이걸 배웠었어요. 그리고 젊은 날 이제 제가 또 이 강의도 좀 했잖아요. 그래서, 어, 그 하다 보니까 나이가 드니까 이상하게 이 사주팔자가 정이 갑니다. 어, 그리고, 어, 이 학문이 이제 제 좋은 친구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이에 대한 이야기, 어, 이 카메라 앞에서 이제 해가지고 여러분하고 이런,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막 이러는 게, 어, 제 낙입니다. 옛날에는 한 십 년 전만 해도, 어, 뭐 세상에 술보다 더 좋은 친구가 없어. 뭐 이게 제 좌우명이었는데, 어, 지금은 술 일체 안 먹거든요. 예, 전혀 안 먹고, 어, 이제 술을 안 먹고, 뭐 또 옛날에는 뭐 친구도 많고 선배도 많고 후배도 많고 뭐 이, 이것만 퍼마시고 있으니까 뭔데 이제 뭐 사람들이 있죠. 예, 그리고 또 제 술 버릇이 그겁니다. 저는 술만 취하면, 어, 술값을 제가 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내면 분노하거든요. 그게 이제 술 주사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술값도, 어, 잘 내고, 뭐 잘 내는 정도가 아니고 내하고 술 마셨다 그러면 백 번 마시면 구십아홉 번 제가 거의 다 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술만 먹고 싶으면 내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예, 그래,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일체, 어, 그렇게 뭐 만나고 그런 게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낙도 없고, 어, 즐거움도 없고, 어, 이러다 보니까 <laughs> 어, 이제 이 카메라로 해가지고 역학 이야기 뭐 이런 걸, 어, 제가 이제 자주 합니다. 아마 만만 하루에 한 두세 개씩 제가 올릴걸요. 예. 그러니까 이야기하고 싶으면 카메라 대고 막 이제 막 말하고 싶어요. 예, 여러분들이 그런 점들 이해해 주시고, 어, 그리고 이거 역학은 내 전체 사업의 십 퍼센트니까, 어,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이제 북극성 삼이라고 이제 역학 프로그램, 어, 이게 이제 필요하다. 그러면 저한테 전화하면 돼요. 어, 제가 이거 판매하거든요. 어, 그리고 요것도 공부하고 싶어. 제가 직접 강의는 안 합니다만은 지금은 너무 바쁘니까, 어, 강의하고 그럴 시간이 없어요. 예, 근데 이제 옛날에 강의했던 동영상들이 있잖아요. 예, 그걸 공짜로 줍니다. 백오십 시간 뭐 이런 걸 이제 공짜로 주거든요. 이 프로그램 살 때, 어, 이제 이 프로그램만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이제 이걸 어떻게 보고 뭐 어떻게 사용하고 이런 걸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알아야 되니까, 어, 공짜로, 어, 백오십 시간 교재 뭐 이런 것도 이제, 어, 그거는 공짜로 주고 프로그램은 돈 받습니다. 이거는 백만 원. 네. 이 저희 개발하는데 돈이 한 칠, 팔천만 원 정도 들어갔었어요. 근데, 어, 아직도 본전 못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이게 이백만 원에 판매하던 건데 요즘은 막 워낙 막 스마트폰 세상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 컴퓨터 프로그램이 인기가 없어요. 예, 그래서, 어, 이제 옛날 분들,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스마트폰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컴퓨터 프로그램하고 요거는 또 인쇄도 되거든요. 어, 요게 이제 프린트가 막 돼요. 어, 요렇게 보면 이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어, 하면 인쇄가 되고 또 요 위에, 어, 여러분들 뭐 상호 같은 걸 여기다가 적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요 밑에, 어, 보면 또, 어, 여러분들 그것도 요 지금 요 밑에, 어, 보면, 어, 여러분들 그, 저, 그걸 적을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름이라든지 뭐 주소 같은 거, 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어, 요런 걸 이제, 어, 여기다가 이제 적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이, 이제, 아, 하여간 요거는 그거고, 자, 오늘, 어, 이제 요거는, 어, 바로 이제 이야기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이 이제 사주를 이렇게 보게 되면 결국 이제 사주팔자에서 우리가 보는 게 운이에요. 운. 어, 운은 좋다, 나쁘다, 좋다, 나쁘다. 제가 수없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 좋을 때는 뭐 좋으니까 뭐 누구도 이제 뭐라고 안 합니다. 근데 나쁠 때는, 어, 모두가 싫어하는데, 근데 그 나쁠 때, 어, 뭐 어떻게 나빠지느냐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완전히, 어, 몸에서 딱 이렇게, 어, 진짜 나쁘구나, 내가 혼이 나, 나겠구나 라고 느끼기 전에 전조가 옵니다. 서서히, 어, 뭔가 이제 징조가 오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 징조를 모릅니다. 어, 그걸 전혀 못 느끼고, 어, 이렇게, 어, 나쁜 운이 오고 있는데도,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이 어떤 산길을 이제 좀 아주 으슥한 산길을 가고 있어요. 근데 저 앞에 호랑이가 여러분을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잡아먹어야지 해가지고. 근데 호랑이가 어, 앞에서 기다리면서 여러분한테 어렁어렁 하면서 나 여기 있어 하면서 알려주지는 않죠. 딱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가까이 딱 와가지고 어, 이제 됐다 싶을 때 탁 덮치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쁜 운이 올 때는 분명히 어, 여러분도 모르는 전조가 어, 있는데, 아, 전조가 나타나요. 나타나는데 어, 그걸 대부분 다 못 느낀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저도 이제 그래 생각합니다. 이제 저도 어, 머리가 나쁜 사람은 아니거든요. <laughs> 지금이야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뭐 들으면 깜빡깜빡 이제 자꾸 잊어버리는데, 어, 젊어서는 뭐 어지간한 건 제가 다 외워버리고 뭐 교과서 같은 건 통째로 책을 다 외워버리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머리가 어, 뭐 나름대로 사람들이 좋다 좋다 이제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저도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딱 볼 때 이제 사주를 굳이 안 보더라도 어, 그 사람이 하는 말들, 어, 말들 이런 걸 이제 가만히 들어보면 어, 이 사람이 이제 어떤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뭐 그건 저뿐만 아니고 어, 어, 조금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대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그런 능력들이 있어요. 이제 말을 들을 때 어떻게 이게 처음 한 말하고 어, 이제 뒤에 한 말하고 맞춰보면 됩니다. 근데 그 말이 안 맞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그건 거짓말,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제 거짓말쟁이, 어, 사기꾼, 뭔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처음 말하고, 어, 이제 뒤에 말하고 딱 맞으면 어떻게 되죠? 어, 그건, 어, 그 말이, 어, 조금 이제 이렇게 약하고, 뭐 그 사람 일 같은 걸 좀 잘 못하고 그러더라도, 이제 말이 딱 맞는 사람들은 정직한 사람이에요. 이제 그런 사람들은, 어, 결코, 어, 여러분한테 해코지를 한다든지 도둑질을 한다든지 뭔가 이제 그걸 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 말이 이렇게, 어, 달라지는 그런 사람들은 이제 결국 어, 뒤에 끝이 안 좋아요. 어, 뒤에 어, 분명히 이제 뭔가가 이제 드러나고, 그러니까 이제 그때 딱 되는 게 아니고 서서히 뭐 온갖 짓 다 하다가 온갖 도둑질, 해작질, 어, 이런 걸 다 하다가 어, 결국은 드러나는 거죠. 꼬리가 길면 밟힌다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결국 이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어, 제가 어지간해서 이제 그런 걸 모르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이제 말 들어보면 뭐 뻔히 이제 그 다 나오니까. 근데 어 정말 이제 영악한 사람, 어 엄흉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말을 안 해요. <laughs> 말을 안 하고 말수가 굉장히 짧아요. 어, 네. 그러니까 짧으니까 말을 안 하니까 말을 제가 이제 듣지를 못하잖아요. 듣지를 못하니까 모르는 거죠. 어, 모르니까 결국 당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십 년, 뭐 십몇 년, 예를 들면 그 데미지가 한 일 년 정도 뭐 도둑질 당했다 그러면 뭐 제가 가진 게 많으니까 별 표가 안 납니다. 근데 그게 십 년 정도를 도둑질 당했다 이러면 거들나는 거죠. 예, 완전히 기둥뿌리 뽑히는 겁니다. 그때 어 이게 뭐야 이러면 이미 늦은 거예요. 예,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그러니까 막 제가 화가 나고 막 이래가지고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하고 <laughs> 근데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하고 어 뭐 절망하고 뭐 이게 또 세상살이에요. 우리들 주변에 보면 이 사주팔자 보면요, 전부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하고 어 그거 한 이야기밖에 없어요. 예, 왜 좋을 때는 우리한테 와서 말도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고 뭐 하는 일마다 뭐 모든 게 다 하면 어 철학관 가서 사주 물어봅니까? 안 물어봅니다. 뭔가 답답하고 어렵고 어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하니까 어 가서 어떻는지 한번 이제 보는 거예요. 근데 그거 본다고 해결이 됩니까? 해결 안 됩니다. 어, 저도 제 문제도 내가 해결을 못하고 나도 도둑 맞고 어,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해가지고 이제 막 그 저 내 스스로 내가 병을 만들어가지고 뭐 완전히 죽음 직전까지, 거의 죽음 직전까지 가가 이제 겨우 좀 회복했거든요. 이제 이렇게 회복하면서 이제 가만히 살아보니까, 아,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우리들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주팔자 공부도 내가 똑같습니다. 어, 결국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이 흐름대로 해가지고 다 살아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역학 이거는 뭐 사실 큰 돈도 안 돼요. 예, 하는 거는 많고, 어, 뭐, 이제 역학 동영상은 다른 것보다는 이제 좀 준비 같은 걸 많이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어, 하는 거는 많은데, 어, 막 돈은 별로 안 되지만 그래도 보람은 있습니다. 왜? 제가 평생을, 어, 정말 어릴 때부터니까 거의 한 오십 몇 년, 한 오십, 제가 한 네 살, 다섯 살 때부터 아버지한테 갑자 얼추 글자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로 따진다고 그러면 한 오십, 한 오, 육 년 정도를, 어, 이 글자하고 살다 보니까, 어, 여기에 이제, 어, 사람들의 그 이야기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것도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한 <laughs> 이야기들이 이 글자에서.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도전하고 있는 게, 요즘은 이제 사마천 사기 있잖아요. 뭐 사기 열전, 사기서, 어, 그다음에 사기 봉기, 어, 뭐 사기 뭐 편, 뭐 이래가지고, 어, 총 그게 여섯 권인가? 어, 이렇게 이제 책이 돼 있어요. 예, 그래 그거 이제 요즘 일 년 게 너무 재밌어요. 예, 근데 옛날에도 이제 제가 한 두 번인가 읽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어, 다시 이제 이것도 그 이상하게 한 사십 대 때 읽을 때하고 오십 대 때 읽을 때하고 육십 대 때 읽을 때하고 완전히 같은 책인데 감이 달라요. 이게 확 또 다르게 느껴집니다. 지금 이제 제가 도전하고 있는 거는 거기에 나오는 인물들 있잖아요. 사기에 나오는 인물들을 어, 그 또 사주팔자를 찾으면 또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분들의 이제 사주, 어, 제가 지난 시간인가, 어, 그 한신, 아주 유명하죠. 어, 대장군, 한신 대장군 사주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 사주를 찾아가지고, 어, 우리 그 지금 현대인들하고, 어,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믹스를 해가지고 이제 영상을 하나 만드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것처럼 이제 그, 거기에 나오는 인물들의 흥망성쇠, 그러니까 이제 그, 저기, 사마천 사기에 나오는 인물들이 이래 이래 해가지고 이제 잡혀가지고 죽고, 그 다음에 집안이 몰살당하고, 그 다음에 뭐 전쟁에서 막 완전히 전멸당하고, 어, 그 다음에 어떤 뭐 나라를, 어, 만약에 이제 싸움을 해 이겼다. 그러면 그 나라 이제 이긴 쪽은 뭐 좋지만 진 쪽은 전부 노예입니다. 어, 다 이제 노예가 되거나 다 뺏기게 되는 거죠. 근데 그런 이제, 어, 그 흥망성쇠들, 거기에 이제 사주팔자를 이제 넣어가지고, 어, 지금 현대 이제 우리들 이야기하고 이렇게 맞춰가지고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 대충 만들어도 한 지금 한 오천 개 정도, 어, 작업은 한 이 년 정도 지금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한 오천 개 정도는 영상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십 분, 이십 분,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그 사이 영상을 너무 길면 사람들이 또 잘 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짧은 걸로 해서 만들다 보니까, 어, 거의 한 오천 개 정도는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어, 제가 이제 그동안, 어, 뭐, 이렇게 알고 있는 이 사주팔자 지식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어, 사람들 대할 때, 어, 그 정말 도둑, 도둑들은, 특히 도둑년들은 말을 안 해요. 딱 입 다물고 있으면 그걸 알 수가 없다. 시간이 오래 지나야지, 아, 이게 정말 엄연한 도둑이나 하는 걸 시간이 오래 지나고 난 뒤에 알거든요. 한 십 년 지나고 난 뒤에 그걸 알아버리면 어떻게 해요? 이미 다 틀리고 없는 겁니다. 어, 제가 또 앞에 어, 영상에 이제 그 회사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어요. 많이 벌고, 뭐 직장에서도 성과금도 많이 받고 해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퇴사를 했거든요. 퇴사해가지고 이제 자영업을 했습니다. 그래, 자영업 하나 차리고, 원래 이제 잘 되면 하나, 둘, 세 개 막 여러 개 차리잖아요. 여러 개 차리는데 자기 몸은 안 하고, 어, 그 여러 개 자영업을 자기가 다 관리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밑에, 어, 사람들한테 맡겼죠. 믿고. 맡길 때는 믿고 맡기거든요. 근데 그 믿었던 그 놈하고 <laughs> 년들이, 어, 그걸 다, 어, 완전히 털어먹은 거예요. 십 년 만에, 어, 십 년 딱 그거 하고 나니까, 어, 이제 회사 다니면서 이제 벌었던 그 돈들, 모았던 돈들, 어, 자기 아파트 싹 다 날리고 완전히 알거지 됐습니다. 그게, 어, 도둑, 어, 도둑들, 어, 도둑들의 특징이죠. 그러니까 십 년을 그 사람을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 뭐 도둑 맞은 거야. 뭐 아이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얼마든지 많이 할 수 있지만 십 년 정도 도둑 맞아버리면 완전히 어, 내려앉는 거죠. 예, 그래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허다합니다. 제, 저도 그렇고, 저도 막 그래가지고 지금 뭐 다시 또 <laughs> 완전히 지금 이 나이에 다시 또 영상 만들고, 어, 이 프로그램 하나라도 팔까 봐서, 어, 여러분들이 또 이거 보고, 어, 좋으면 또 하나 살까 봐서 지금 저도 뭐 하물며 또, 또 다시 이거 하고 있으니까, 어, 누군들 안 당했겠습니까? 저도 하물며 당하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걸, 어, 이제 겪으면서 이제 다 그래 살아가는 건데, 어, 우리가 이제 조금은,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두 번 당할까 한 번만 당해야죠. 그 한 번 당했으면, 어, 그 사람하고는 다시 또 되풀이 해가지고 또 당하지 말아야 되죠. 예, 근데 이 웃기는 거는 이 도둑년들은 희한하게 지가 그렇게 해놓고도 다시 오겠대요. 예, 다시 와가지고, 아, 다시 일하고 싶어요. 뭐 어쩌고 저쩌고 이따구 소리 합니다. 그런데, 어, 양심도 없죠. 어, 수치심도 없고, 뭐 정말, 어, 그런 사람 다시 왔다가 어떻게 되겠어요? 예, 그나마 지금 찌꺼리만큼 남은 이것까지 다 날아가는 거죠. 예. 자, 근데 대놓고 막 너는 도둑이기 때문에 다시 쓸 수 없어. 어, 그리고 네가 도둑질한 거 여기 다 찍혔어. 스마트폰으로. 우리 회사에는 이제 그, 그게 있습니다. 이게 세콤 카메라가 회사 내에 열여섯 대가 있어요. 그래, 이걸로 해가지고 전부 다 다 찍혔어. 그리고, 어, 세콤 회사에 보면 이제 일, 녹화가 딱 돼가지고 그거가 싹 다 이제 저장이 다 되거든요. 그래 이제 제가 요구를 하면, 어, 이거 주세요. 이러면 이제 그거 해가지고 보니까 끔찍하더라고요. 그래, 그걸 다시 네가 또 몇 년 더 도둑질해. 그러면 나는 완전히 길가에 내려앉는 그 꼴이 되는 거예요. 그나마 이거라도 있으니까, 어, 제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우리들의 삶입니다. 이런 게, 어, 그리고 저는 도둑을 내가 그렇게 극진하게 대해주고 극진하게 이렇게 했던 게 정말 어리석었다는 게. 근데, 근데 누가 그럽니다. 그 사주 안 맞느냐 이러는데 사주 보면요, 세상에 쓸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장이잖아요. 그럼 밑에 직원들 사주 보면 쓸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정말로 사주 좋은 사람들은 여러분 밑에 가가지고 일 안 합니다. 어, 왜 자기 일하고 뭐 또 그런 사람들은 뭐 여기저기서 서로 데려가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밑에서 일할 정도의 사람이면 절대 이제 사주 좋은 사람, 어, 별로 없죠. 근데 이제 우리가 최소한, 아, 사주가 아무리 안 좋아도 망랑하지는 않아야죠. 그 망랑하는 게 도둑질입니다. 최소한 도둑질을 하지 말아야 되죠.
그리고 도둑년들의 특징이 그겁니다. 저는 남은 물건 손대는 사람 아닙니다. 이것도 손 안 댑니다. 이것도 손 안 댑니다. 그 말 아침에 하고 오후 두 시 십칠 분에 도둑질 하는 게 싹 다 촬영이 다 되었습니다. 싹 다. 예. 그래, 여러분들 도둑, 도둑들이 도둑질 했다고 말하는 거 들어봤습니까? 한 명도 어, 나 이렇게 했다라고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어, 뭐 요즘은 막 씨씨티비가 워낙 좋으니까, 어, 그거고 또 스마트폰으로도 다 볼 수 있어요. 좀 몰랐거든요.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는 게 우리 세콤 회사 직원들이 다 가르쳐주더라고요. 그거 해가지고 보니까, 어, 끔찍했죠. 자, 근데 다 그렇게 살더라는 겁니다. 다 그렇게, 어, 여러분도 그러고 저도 그러고, 근데, 근데, 어, 이걸 우리가 백 퍼센트 피할 수는 없지만, 한 오십 퍼센트라도 우리가 피하면서 살아야 되지. 그거 벌어서 뼈 빠지게 막 열심히 벌은 거 다 그렇게, 어, 그리고 웃기는 거는 도둑들은 다 잘 살아요. 왜? 원가도 안 들고 뭐 훔쳐가지고 그냥 뭐 현금 만들어 버-, 팔아가 현금 만들어 버리면 되니까 도둑들은 다 잘 살아요. 그러니까 저보다 훨씬 더 잘 삽니다. 저는, 저, 저는 <laughs> 돈 없어요, 지금. 돈 없어요. 예. 근데 죽으라고 어, 열심히 일하는 나는 없고 <laughs> 도둑년은 내보다 훨씬 더 잘 살고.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면 억울하고 분하죠. 예. 그러면 이제 병들어가 죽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막 다 가져가도 이거는 머릿속에 들어간 거는 못 가져갔죠. 왜? 이건 지금 가가봤자 돈이 안 들거든요. 예, 돈이 안 되거든요. 근데 저는 뭐 요거는 남아 있어가지고 앞으로 요거 가지고, 어, 자, 다시 한 번 더, 어, 돈을 좀 벌 것 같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이 좀 많이 호응을 해주세요. 이 북극성 프로그램 백만 원입니다. <laughs> 그리고, 어, 거기에 동영상하고 교재, 어, 그런 거는 이제 무료로, 어, 제가 끼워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